트럼프 행정부의 정치적 승리의 첫 단추가 끼워졌습니다. 2018년 새해부터 법인세를 현행 35%에서 21%로 대폭 낮추고 개인소득세율로 납세 계층에 따라 3에서 9포인트 인하하는 초대형 감세안이 마침내 연방의회를 최종 통과하고 있어서 성탄절 선물이 되고 있습니다. 31년 만에 최대 규모입니다. 연방 하원에서는 227대 203으로 승인된 데 이어서 연방 상원에서도 최종 가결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워싱턴에서 한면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Gentleman from Maryland is recognized for 3 minutes.
2018년 새해부터 10년간 1조 5천억 달러의 세금을 깎아주겠다는 초대형 감세안이 연방의회의 최종 가결로 트럼프 공화당의 첫 번째 입법 성과이자 미국민 다수의 성탄절 선물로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History will indeed remember this vote. Future generation of Americans will remember who cast their votes to raise taxes on House will be in order.
세금 감면과 일자리 법안 HR 1번은 연방 하원에서 찬성 227대 반대 203으로 최종 통과됐습니다.
Gentleman from specialists carve out some loopholes.
연방 상원에서도 존 맥케인 상원의원의 불참에도 불구하고 공화당 상원의원 전원의 찬성으로 최종 가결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Mr. Scalise. Gentleman from Louisiana is recognized for 2 minutes. You know, there are those on the other side that would say keep The majority leader of the House, the gentleman from California, Mr.
초대형 감세법에 따라 첫째, 법인세는 현행 35%에서 2018년부터 항구적으로 21%로 대폭 내리게 됩니다.
McCarthy. The next year, people check their checks.
둘째, 개인소득세 납세계층을 7단계로 유지하되 새해부터는 10, 12, 22, 24, 32, 35,
Gentlelady from California, the Democratic leader, Pelosi. Gentlelady from California is recognized for 1 minute.
Thank you very much, Mr. Speaker. I thank the gentleman for yielding.
37%로 대부분 낮춰 3 내지 9포인트 인하하게 됩니다.
And outside the Congress, the American people have already made their decision.
중산층 서민가정 대다수가 해당되는 부부연소득 19,050달러에서 77,400달러 사이면 새로운 소득세로 12%를 내게 돼 현재 15%보다 3포인트 낮아지게 됩니다.
Polling shows that Americans oppose the GOP tax scam.
특히 부부 연소득이 25만 내지 30만 달러인 중상층 가정은 33%이던 개인소득세가 24%로 무려 9포인트나 급락해 가장 큰 감세 혜택을 보게 됩니다. 봉급 노동자들은 새해 2월부터 세금을 그만큼 덜 떼어 더 많아진 액수로 paycheck을 받게 됩니다. 셋째, 17세 이하 부양자녀에 대해서 받는 Child Tax Credit은 1인당 2,000달러로 2배 오르게 되고 납부할 소득세가 없는 저소득층 가정들은 1,400달러까지 refund 환급받게 됩니다. 넷째, 주택 모기지에 대해서는 75만 달러까지 그 납부이자에 대해서 공제받게 되고 지방세는 재산세, 소득세, 판매세를 합한 납부액이 10,000달러까지 연방세에서 제외받게 됩니다. 다섯째, 소득의 7.7%를 넘는 의료비용과 학자금 융자에 대한 납부이자, 은퇴연금, 자선기부 등에 대한 세액공제는 계속받게 됩니다. 항목별 공제를 선택하지 않을 경우 적용받는 기본공제 standard deduction은 24,000달러로 2배 올라갑니다. 여섯째, 오바마 케어의 건강보험 가입 의무화가 폐지돼 벌금을 물지 않아도 되지만 10년간 1,300만 명의 무보험자를 양산낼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RKTV 뉴스 한면택입니다.